예, 안녕하세요. 오늘 44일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44일차는 일단 어제 진통소염제 먹었고요. 그리고 공진단 먹었고요. 그리고 신경과 약을 자기 전에 하나 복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떤 증상이 완화된다라는 거를 바로바로 느꼈을 때는 진통소염제를 먹었을 때예요. 한 이틀, 3일차 지금 먹고 있는데 진통소염제를 먹을 때 뭔가 시선이 조금 시야가 밝아진다든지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물론 다른 식습관이에요. 이런 것들, 척추 교정, 그리고 운동, 식습관 이런 거 다 연관관계가 있겠지만 그전에 이제 체중이 자꾸 빠지니까 경옥고도 먹었고요. 근데 신경과 약을 먹고 난 다음 날 제가 또 혈압을 한번 재봤어요. 혈압을 재보니까 요렇게 제가 최저 혈압이 80 정도였는데 과거에 항상 혈압을 재면은 요렇게 60 몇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59 나올 때도 있었고요. 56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이때는 정말 숨쉬기가 어려울 때거든요. 그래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이게 혈압이 다시 돌아온 걸로 보니까 두 가지가 추측이 가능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약을 먹음으로써 그게 증상이 완화가 돼서 말씀드리는 건데, 하나는 진통소염제를 복용을 하면서부터 물론 위에 소화가 일시적으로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심장 쪽 호흡곤란 요런 것들이 공황같이 찾아오는 게 조금 더 심한 순간도 있었으나 배에 따뜻한 찜질을 좀 하면서 그리고 진통소염제를 2, 3일 정도 복용을 할 때마다 뭔가 시야가 밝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뭔가 이렇게 살짝 뭔가 뻥 하고 뚫리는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그리고 그 3일째 아침에 공진단을 먹었고, 그 다음에 경옥고는 아침 저녁으로 그전에도 계속 먹고 있었고, 이제 신경과 약을 그 다음 스텝이 사실은 신경과 약을 먹는 방법밖에는 없었어요. 운동도 그리고 허리도 다른 부분들 거의 이제 치료를 할 때 제가 고통이나 통증, 찌뿌둥한 느낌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가는 와중에 아직 그 호흡 관련이 제대로 돌아오질 않으니까 신경과 약 자기 전에 하나 먹었습니다. 그리고 필요시 약은 먹지는 않았어요, 아직. 필요하면 당연히 그냥 바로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시던데 너무 많이 복용하는 게 좋지는 않을까. 그래도 심리적으로 제가 조금 다운이 될 만한 상황일 때는 그냥 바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드라마틱하게 요 혈압이 좋아졌어요. 혈압이 좋아짐으로써 제가 조금 더 심리적인 부분일 수도 있는데 조금 더 힘이 나요. 이게 눈이 말똥말똥하고 조금 더 힘이 나고, 그렇게 오늘 몸무게도 한번 재볼 건데요. 체중 증가가 좀 있었으면 좋겠고, 운동을 했을 때 원래라면 운동을 한 그 파트 파트가 뭔가 약간 그 운동하고 나서의 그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여태까지는 전혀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오늘 운동을 하고 나서 운동을 한 부분들이 조금 피로가 쌓인 그런 느낌처럼, 그리고 회복되기 전의 단계처럼 약간 빡빡한 그런 느낌들이 같이 있을지, 또 산양유도 먹으면서 한번 오늘 하루 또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운동을 해가지고 인바디를 재봤거든요. 야, 다행히 체중이 조금 올랐습니다. 59.9인데 58.8에서 1.1kg가 늘었는데 한 3일 만에 이 정도 늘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61kg, 2kg 요렇게 북적북적 이렇게 살이 다시 올라갈지 보니까 골격근량이 원래 표준 조금 넘어, 표준까지 조금 올라왔었는데, 그 아래라서 조금 근육량이 좀 더 필요하다는 걸 봅니다. 체지방률은 14%.
이 정도 제가 한창 운동할 때는 과거에 9% 정도까지 가긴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일단 14%인데 그래도 체지방률 말고 일단 체중을 조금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정상 근육이죠. 근육이 조금 더 있어야 생활이 좋으니까. 그 다음에 제가 갔다 와서 지금 자율신경에 좋다는 요 대추거든요. 대추. 대추밥을 만들었습니다. 직접 제가 슬라이스 해가지고 여기 밥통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 밥을 이렇게 담았는데, 오늘은 이 밥을 다른 야외에 나가서 그냥 밥 다른 부드러운 단백질 그런 것 좀 섭취해 보려 하는데 오늘은 어떤 걸 먹을지 요 밥 싸들고 나가볼 생각입니다. 물론 오메가3나 칼슘 이런 것도 들고 갈 거고요. 예, 좀 이따 나중에 또, 아, 예. 지금 상태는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좋습니다. 어, 하체, 등, 어깨는 안 했어요. 혹시 몰라서. 하체, 등, 복근, 2두, 3두, 이렇게, 약간 전체적으로 어깨는 혹시나 목 쪽에 신경이 눌리면 안 되니까 조금 안 했고, 허리는 데드리프트를 조금 그렇게 심하게 하진 않았어요. 데드리프트 조금 하고 한 두 세트 정도밖에 안 했습니다. 한 5에서 10kg 정도 되는 바였는데 그렇게 하고, 컨디션은 일단 계단도 타고 올라왔고 지금 말하는데 힘들지도 않고요. 숨 차지도 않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저녁 5시인데 나가서 좀 바람을 좀 쐴 예정입니다. 갔다 와서 또 저녁도 먹고 나가서 좀 차도 한잔하고, 커피는 안 하고요. 차도 한잔하고 이렇게 올 예정입니다. 예, 좀 이따 다시 또 뵙겠습니다. 예, 일단 저녁도 먹고 왔고요. 저녁 대추밥 만든 거랑 그리고 그냥 계란 후라이 먹었습니다. 집에서. 그리고 분리유청 단백으로 된 보충제가 원래 제가 있었거든요. 그거 독일 저먼 프로틴이라고 돼 있는 그 분리유청 단백 WPI, 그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당 같은 거를, 지방 같은 거를 제거해 가지고 나오는 거라서 조금 더 이제 소화력이 딸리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좋은 제품이거든요. 과거에 제가 운동한다고 샀던 게 있었는데 좀 유통기한 보니까 아직 1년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두 스쿱입니다. 두 스쿱이면 한 단백질 한 50g 정도 되는데 그거 먹고 이제 대추밥, 그냥 계란, 그리고 비타민 뭐 오메가3, 저녁에 오메가3 칼슘 이런 식으로 먹고, 일단 호흡에 너무 집중하려고만 안 하면 그 패닉 상태 같은 게 찾아오려고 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너무 혈액순환이 뭔가 멈춰 있는, 뭐 의자에 오래 앉아 있다든지 좀 허벅지가 많이 탁 쫄리는 상황이고 이럴 때 조금 오려고 그래요. 오려고 하면은 잇몸 쪽에 이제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뭔가 힘이 쭉 빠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일단 그쪽에 뭐 왔다 갔다 합니다. 그쪽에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 드는가 하면, 힘이 빠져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오려고 하다가 안 오고 이런 느낌을 좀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지나보고 내일도, 아, 내일은 혈압은 못 재는구나. 내일은 또 요 흐름대로 이제 진통소염제는 그래도 내일까지는 한번 복용해 보려고 그러거든요. 내일까지 한번 복용해 보고 그 다음에 요 상태, 몸에 염증이 하나도 없으면 제일 좋은데 제가 제 몸 안쪽을 정확하게 볼 수 없으니까 일단 최대한 지금 이 상태에서 유지를 좀 하면서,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업무를 진행을 해야 돼서 그런 스트레스 너무 안 받으려고 노력하는 부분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필라테스를 조금 등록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뭐 난이도가 저한테 잘 맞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필라테스는 좀 보통은 난이도가 좀 높더라고요. 제가 단체 수업 같은 걸 한번 들어보니까 요가도 물론 힘든데 필라테스는 조금 더 힘든 축에 속했던 것 같아요. 물론 초심자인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습니다. 예, 일단 오늘 지금 자기 전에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면 거의 한 제 원래 컨디션의 한 70% 정도가 돌아가지 않았나. 한 30%는 아직 체중이 조금, 아, 체중 말씀 안 드렸네요. 체중이 지금 59.9kg입니다. 58.8에서 59.9가 됐고, 키도 보니까 1cm 더, 1cm 지금 현재 176인데 제가 176인데 175라고 나오거든요. 아직까지 키가 엊그제는 174로 나왔었는데 175로 지금 키가 나오고 176까지 어떤 상태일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살이 좀 붙고 이렇게 하면 176까지 다시 정상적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그 상태가 되면 일단 정상 체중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안심을 하고 심리적으로도 조금 더 운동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직 말을 하고 이러면 침에 거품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 침에 거품이 많이 생겨서 아직 어떤 몸 자체가 아직은 허한 것 같고, 침에서 맑은 어떤 마신 물맛, 맑은 물맛 뭐 이런 것들이 나야 좋은데 아직 몸이 조금 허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내일 조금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 공유 드리고 또 회복할 수 있도록 또 노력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